안녕 공주님. 서빈이 안녕. 엄마 아빠랑 여행 가지 우리 서빈이. 우리 서빈이 혹시 침을 흘리고 계시네요. 여기 침이 고였어요 턱에. 엄마 안녕.
안녕.
우리가 짐을 이렇게나 많이 싣고. 도착.
저 물 미끄럼틀 진짜 재밌겠다.
여기 김해 그거잖아. 워터파크, 롯데 워터파크.
응. 재밌겠다, 그치?
도착했습니다. 김태현 씨
계속 그런 거 찍는 거야?
도착했어요.
좋지요, 여보.
짐이 짱 많다. 서빈이까지. 공주님 잘 잤어, 공주? 공주 왜 이렇게 얼굴 팅팅 부었어?
응.
짜잔. 아니, 취사도 되고 좋다.
취사가 돼?
어. 주방 있어.
아, 주방 있어? 설거지 해주겠다, 그치? 이거 되게 좋다, 진짜.
근데 저 뼈수도끼하고 어디가 둔 거야?
아, 나 곧 올려주신대.
갖다 준대? 아.
아, 다이슨이야.
응. 더블 침대 2개. 서빈이 초점책 공부하고 있어요. 어? 오, 트림했어요? 아가.
나 전화 오나 봐.
여기 보이는데? 보이는데? 아가 트림했어요?
어, 아닌데.
아가야. 아. 아. 아가야. 어? 어. <laughs> 어. 와.
서빈아, 무슨 말 하는 거야? 아가! 아가야! 우리 놀러 왔어, 그치? 아, 어때?
<laughs>
기분 좋아? 아빠 신났는데 서빈이도 좋아? 어? 아가! 괜찮아요, 아기? 다시 한번. <laughs> 오. <laughs> 괜찮지? 기분이. <laughs> 서빈아, 우리 같이 가볼까, 이제?
이서빈 불량하기. 다리 이렇게 하나 걸치고. 아, 이뻐.
<laughs> 이렇게 주무시는 거지요? 우리 아기?
왜 이렇게 예쁘신 거예요?
짱구볼?
<laughs>
우리 아이가 짱구볼 아닌가요? 너무 예쁘지요? 예뻐해 주란 말이에요.
아, 이뻐라. 좀 감격스럽다, 서빈이 이렇게 보니까.
<laughs>
카메라를 이렇게 담으니까.
서빈아. 아이, 아이.
<laughs> 서빈이. 아니, 땡땡이네, 땡땡.
너도 너 스스로가 귀엽지 지금. 계속 거울 보려고 하는 게. <laughs> 아, 집 온다. <laughs> 이서빈, 신기해? 너의 수영 모습이 신기해요? <laughs> 이 표정 뭐예요? <laughs> 완전 귀엽다, 그치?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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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수영복 입으러 갑시다 우리.
맞아, 입자.
가자. <laughs> 서빈이 수영하지요.
서빈이. 서빈이 수영하러 갈 거예요.
아이 귀여워. 수영복 아이 귀여워. <laughs> 아기 어때요 지금? 튜브한 느낌 어때요? <laughs> 아, 너무 귀엽다.
사진 찍어줘, 사진도. 사진 찍어주세요. 가볼게요.
어이?
오이.
어이? 싫어하는 것 같은데?
오이. 우와.
<laughs>
우와. 우와.
어때 서빈아?
여기 어때?
너무 뜨거운 거 아니야?
한 쉴 텐데.
그래?
어때?
어때? 짜 최고!
발자국 다시 쳐줘.
이서빈 다시 한번 일로 갑니다. 자, 다시 한번 가볼게요. 엄마한테 와주세요. 자, 해볼까? 어구구구. 어이? <laughs> 호야! <laughs> 호야! 호야! <laughs> 호야! 아, 어이차! 자, 여기서 끙차! <laughs> 끙차! 서빈아, 일로 와. 우리 서빈 일로 와. 으차! 끙차, 끙차! 끙차! 일로 와. 옳지! 끙차! 어야! 한 번 더! 끙차! 어이, 잘한다! 끙차! 어이, 잘한다! 와, 리사비 너무 잘한다, 수야.